자, 요거는 2020년 11월에 시행된 모의고사 22번 문항. 지난번에 우리가 한 번은 했어. 한 번은 했는데 어쨌든 지금 상황이 어떤 식으로 흘릴지 모르거든. 그러니까 원래는 원래대로 하면 2.5단계로 격상이 돼야 된대. 근데 2.5단계가 격상이 되면 너희들이 기말고사 보기 전까지 학교를 안 갈 가능성도 있어. 3분의 1만 등교를 해야 되거든. 학원은 또 9시 이후엔 수업을 못 해. 근데 어쨌든 지금 수능 직전이고 지금 2단계로 바꾼 지가 3일인가 4일밖에 안 됐잖아. 3, 4일 만에 2.5단계로 넘어가는 게 오늘 발표를 해. 오늘 발표를 하는데 그거는 오늘 마지막 여론 보도는 좀 그렇더라고. 요거 일단 어쨌든 학교 내신 문제는 얘를 변형해서 내는 거니까 한 문장 한 문장 논리적으로 좀 보자고. 자, 봐봐. 자, 이거는 이제 요지 묻는 문제였지. 자, 첫 문장부터 한번 보면서 생각을 해보자. 일단 첫 문장. 항상 어법이나 어휘 묻는 문제가 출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항상 동사를 찾는 습관을 갖고 있어야 돼. 지금 1번 문장에서 동사가 누구야? 얘지. Measure and reward지. 측정하고 보상을 해준다라고 했어. Vast majority 하면 엄청난 대다수의 회사들이나 학교들이나 organization은 조직이야. 응? 자, 그런 조직체들은 측정하고 보상을 한다라고 했어. 뭐를? High performance. 곁따옴표를 친 것이니까 사전적 의미보다 문맥상 의미를 느끼라는 거야. 업무 수행을 훨씬 더 잘한 것을 누가 업무 수행을 더 잘했는지를 측정하고 그것에 대한 보상을 한다라고 했어. 근데 in terms of 중요숙어야. 뭐뭐라는 견지 관점에서인데 얘가 기준이지. 기준이지. 어떤 기준을 놓고 임무 수행을 잘한 것을 보상을 하냐면 individual metrics가 나오고 이때 such as는 구체적인 예시야. 자, 이때 such as는 한 단어로 바꾸면 뭐 like 같은 걸로도 바꿀 수 있지. 예를 들어서 sales number. 자, 이때 sales number는 회사 얘기지. 그치? 얼마만큼 자, 판매 수량이 많은지. 다음 resume accolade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단어는 외울 필요는 없는 거야. 이때 resume는 이력서야. 이력서에 성적이나 포상, 상 받은 것들을 어떻게 기록할 수 있는지. 학교지. 이게 이제 학생생활 종합기록부 같은 걸 얘기하겠지. 그 다음에 test score는 시험의 점수야. 시험의 점수는 어떤 조직이겠지. 그치? 자, 요런 기준. 그러면서 individual metrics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쫄지 마.
이게 뭔지 알지? 우리가 미터, 1m, 2m, 3m 하는 미터법을 측정을 해. 근데 이 미터가 EBS 교재급으로 가면 지금 좀 전에 봤던 measure, 측정하다 동사로 사용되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회사들이나 학교들이나 조직체들, 자, 조직체들 중에 거의 대부분들은 임무 수행을 잘한 것에 대해서 개인적인 측정 기준이라고 했어. 그 개인이 판매 수량은 얼마만큼 나왔고 이력서에 상으로 아니면 학생생활 종합기록부에 포상 기록들을 기록한다든지 점수 따위를 기록해서 측정하고 그것의 기준에 맞춰서 보상을 해준다는 얘기야. 자, 봐봐. 이때 첫 문장에서 느끼는 게 뭐야? 일반적으로 이 majority가 나오지. 대부분 대다수라고 했지. 그러면 자, some people, many people, most people. 자, 첫 문장이 만약에 옛날 수능에서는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어. 어떤 사람들, 많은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 사람들은 그렇게 하고 조직체들이 이런 걸 해온 거야. 그러면 이른바 통념 비판으로 글이 뻗어나갈 가능성이 높아. 비판하기 위해서 끌어들인 거야. 그래서 majority를 쓴 거야. 아니나 다를까. 두 번째 문장에 but however과 똑같은 역할에 problem이 나오지. 그치? 역접 효과를 발휘해. 이러한 접근 방식, 즉 개인들의 임무 수행을 잘했는지를 판매 수량이라든지 포상 기록이라든지 시험 점수를 갖고 평가하는 이러한 접근 방식이 갖고 있는 문제점. 그러면 얘가 비판한 거야. 요 문장이 빠져나가서 들어갈 위치 묻는 문제는 가장 쉬운 문제야. 그런 기준에서 보면 단, 자, 요 문장이 빠져나가서 들어갈 위치 묻는 문제를 보면 정답이 몇 번으로 나오겠어? 1번으로 나오지. 그러니까 마지막에 답안지에 답을 옮길 때 약간 너희들이 머뭇거리기 마련이야. 왜? 일반적으로 적절한 위치 고르는 문제는 3번, 4번이 압도적으로 많았다는 게 우리 무의식 속에 남아있거든. 자, 어쨌든 이러한 접근 방식이 갖고 있는 문제점은 that 동격의 that이야. 완벽한 문장이 나오겠지? that절 이하의 사실인데, 자, 저런 식의 high performance에 대한 개인적 기준에 의한 평가가 based on 뭐에 기반을 두고 있어? Belief. 자, 우리가 그리고 여기서 잘 봐. 응? 응? 이 부분의 시제가 갑자기 과거 시제로 바뀌었어. 응? 우리가 여태까지 과학이라는 것이 더구나 이 thought가 과거 시점이 되니까 과거 완료 썼지. 요거 어법으로 조심해야 돼. 자, 이미 과학이 콜론 이하의 사실을 fully confirm. 이때 confirm이 확인하다. 전적으로 완전히 과학이 자, that절 이하의 사실을 입증하고 증명했다고 우리가 생각했던 과거의 생각, 과거의 어떤 통념이라는 믿음에 기반을 하고 있다고 한 거야. 응? 과학이 어떤 사실을 다 증명했다는 거야. 봐봐. 우리는 자, live in a world 살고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야?
Survival of fittest 하면 찰스 다윈이 진화론을 정립하는 과정 속에서 만들어냈던 적자생존이야. 응? 자, 적자생존의 세계 속에서 살고 있다고 과학이, 이때 과학은 생물학 또는 진화론을 얘기하는 거야. 그런 과학이 이미 이러한 적자생존의 세계 속에서 우리 인류가 살고 있다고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믿음에 이러한 평가 기준이 기반을 하고 있다는 거야. 그치? 평가 기준의 이론적 또는 철학적 기반을 언급한 거야. 오케이? 자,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 또는 사회적인 관행들을 얘기하고 그것에 대해서 일단 비판을 했어. 자, 그 다음 들어가 봐. 자, 선생님 이 지문 좋다라고 했지? 이 지문 좋다라고 했었어. 지난번에 우리. 응? 자, 그러면서 이때 그것은 아까 진화론의 관점에 대해서 우리가 적자 생존의 세계에 살고 있다는 그러한 가르침은 우리들에게 뭐를 가르치고 있냐면, 자, 일단 those가 보이지? that절 내부의 동사가 누구야? That절 내부의 동사가. That절 내부의 동사는 will be야. Will be지? 자, 그러면 그러한 적자 생존의 사고방식, 진화론적 관념에서 나온 사고방식은 이때 those는 people이란 말이야. 응? 이때 전치사 with는 소유나 상태를 나타내면서 best grade. 자, 점수가 좋은 애. 아까 자, 뭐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보험 외판원, 어? 보험을 많이 판 사람. Sales numbers가 나왔지. 그 수치가 좋거나 또는 인상적인 resume. 자, 학생생활 기록부에 상장을 많이 탄 아이들. 그래서 너희 때부터는 지금 수상 기록도 몇 개 이상은 기록하지 못하게끔 막아버렸지. 그치? 그런 인상적인 어떤 이력서를 갖고 있거나 세 번째가 아까 test score였지. 그치? 자, highest point score니까 최고점. 우리가 보통 수석이라고 얘기하는 애. 응? 예를 들어서 부동산 중개업자 또는 뭐 운전면허 시험. 운전면허 시험은 알아주지도 않지만, 응? 자, 봐봐. 자, 그런 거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던 그러한 사람들이 유일한 사람들일 거라고 하는 거야. 이때 ones는 사람들이야. 응? 성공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일 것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어. 필자가 지금 동조하는 것 같아. 거리 두고 거리 두고 있는 거야. 거리 두고 있는 거지. 그리고 이때 it이 가리키는 게 아까 the survival of fittest야. 위치 포착이 다 걸려져. Formula. 공식은 아주 간단해. 아주 간단한데 봐봐. 이때 be동사가 나왔어. 얘의 성격을 잘 생각해. 그리고 나서 and의 성격도 생각을 해봐. 응? 자, 봐봐. Formula. 이때 formula가 공식이야. 공식은 간단한데, 자, and 앞에 be. 잠깐만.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던 여러 가지 영어 문장 중에 동사로 문장이 시작되는 건 무슨 문이야?
명령문이지. 그리고 명령문 다음에 이렇게 and가 주어지면 얘는 긍정의 조건을 가정하면서 그러면이라고 해야 되지. 그치? 그치? 자, 그리고 be동사로 시작되는 명령문은 be야. 이때 be는 자, 따라해봐. 있다, 이다, 되다인데 자, 봐봐. 더 나은 사람, 더 영리한 사람이 돼. 되다지. 응? 자, 더 나은, 남보다 성적이 좋고 더 영리한 사람이 돼. 그러면 누구보다, 아, 내가 실수할 뻔했다. 내가 실수할 뻔했다. 자, 요 and가 그러면이야. 더 나은 사람, 더 영리한 사람이 되고 everyone else, 다른 모든 사람들에 비해서, 다른 모든 사람들에 비해서 more creative, 창조적인 사람이 돼. 이때 and가 그러면이지. 그러면이지. 그러면 you will be successful, 여러분들은 성공할 거라는 거야. 왜? 아까 얘기했던 자, 회사라든지 학교라든지 조직체 같은 데서는 성공의 기준이 이런 개인적인 적자 생존의 법칙에 기반해서 이런 성적이 좋은 애들, 뭔가 남들보다 더 잘하는 사람들이 성공할 것이라는 확신을 지금까지 불어넣고 있다는 거야. 자, 다시 한번 또 역접이 나오지. 그러나 이러한 공식은 여기 in이 보여? 응? 이 accuracy란 단어, 자, 얘기했지? 우리가 중학교 때 보통 correct, 정확한이라는 것을 배워. 응? 그리고 그 다음 레벨이 exact야. 얘도 정확한이야. 그 다음 세 번째 레벨이 지금 너희들이 보는 accurate. 얘도 정확한이야. 또는 precise가 나올 수도 있어. 문제는 항상 학교 내신에서 요즘에 모의고사를 채택해서 내신 수업을 하는 학교들이 많아. 그래야 뭐 3학년 때 그나마 EBS 교재를 쫓아가기 상대적으로 쉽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응? 자, 근데 이 단어는 이 단어 중에 어떤 걸로든지 바꿀 수 있어. 그리고 또 조심해. inaccuracy 나오지. 실제로 1학년 공항고에서 어떤 기법을 썼냐면 inaccuracy 요 부분을 어떻게 바꿨는지 알아? 쉽게 얘기하면 in이 부정의 접두사지. 이런 식으로 바꿔버렸어. 그리고 어휘 문제 낸 거야. 기계적으로 암기하는 애들을 걸러내겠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너희 학교에서도 그러니까 부정의 접두사. 그러나 이 공식은 부정확하다, 정확하지 않다지. not 다음에 correct나 exact나 accuracy나 precise를 쓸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precise까지 외워둬야 돼. 오케이? 그러나 이러한 공식은 정확하지 않다라고 두 번째 반박과 비판을 하고 있지. 그치? 자, 그리고 그 다음 한번 보자. 응?
자, thanks to new research. 이때 thanks to가 뭐야? 뭐뭐 덕택이지. 뭐뭐 덕택에 또는 뭐뭐 때문에라고 해도 돼. 응? 보통 우리가 because of나 또는 owing to 또는 due to 얘네들이 다 뭐뭐 때문에라는 전치사구를 만들어내는데 thanks to는 긍정의 원인일 때만 써. 얘네들은 긍정이나 부정이나 상관없어. 근데 얘는 자, 새로운 연구 덕택에 자, 아까 기억나지? 적자 생존의 법칙을 얘기하면서 we thought 과거 쓰고 과거 완료 나왔던 거 기억나지? 응? 왜냐면 찰스 다윈의 진화론, 적자 생존에 관한 찰스 다윈의 진화론은 19세기 과학의 산물이야. 근데 그러니까 새로운 연구 덕택에 we now 얘가 시간상의 내재 효과를 발휘해. 우리는 이제 that절 이하의 사실을 알고 있어. 자, 여기 아주 멋진 문장이 나와. 봐봐. that절 내부의 동사는 is야. 동명사 주어가 되고 highest potential. 이때 potential 무슨 뜻? 잠재력이나 가능성이야. 응? 잠재력이나 아주 높은 수준의 어떤 잠재력이나 가능성을 성취하는 것은 not about. 왜 여기 not about이 나왔어? 응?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EBS 있을 때였나? 마지막 강의를 할 때, 어? 요게 수능의 킬러급 문항으로 나와가지고 애들이 괴멸한 적이 있어. 활성산소에 관한 지문이야. 근데 그거는 나는 수능이 잘못됐다라고 잘못 냈던 지문이라고 생각하는 지문 중에 하나야. 왜냐면 이때 이게 A는 우리나라 자에게 숙어로 지금 안 나와 있는데 모르겠어. 네이버 파파고? 파파고가 이걸 드디어 숙어로 등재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시점에 내가 조사했을 때는 옥스포드하고 캠브리지 영영사전에만 이게 성명이 있었어. 응? A는 뭐에 관한 것이다. A는 뭐뭐이다를 개념 정의할 때 이 about을 써. 자, 봐봐. 우리는 이제 뭘 알고 있냐면 가장 높은 수준의 잠재력과 가능성을 성취하는 것은 뭐가 아니라는 거야. 부정문이지. 찰스 다윈의 진화론의 관점처럼 자, 여기 not A but B 구조가 보여? 적자 생존이 아니라 the survival fittest가 아니라 자, 문제는 얘가 뭘 의미하는 거야? 응? 자, 봐봐. Not A but B야. Survival fittest가 A야. 그리고 survival 바로 best fit라고 했어. 그러면 요 지문을 갖고 지금 언뜻 떠오르는 생각으로 가장 킬러급 문항을 만들 때는 이것이 문맥상 의미가 뭐하는 바를 한글로 써준 보기를 내거나 한글로 쓰라고 하거나 아니면 영어로 보기가 나올 거야. 그거는 너희들 본문에 있는 이거 해석 외워봤자 아무 도움이 안 돼. 그게 이른바 모의고사나 수능에서 내는 함의추론이야.
얘는 함의추론으로 문제를 바꿨을 때 나는 가장 좋다고 봐. 자, 봐봐. 자, 가장 높은 수준의 자, 잠재력과 가능성을 성취하는 것은 찰스 다윈이 얘기했던 적자생존. 자, 적자생존이 뭐야? 환경에 가장 잘 적응한 종들만이 오늘날 지금의 세계에서 살아남았다지. 찰스 다윈의 진화론, 이런 적자생존은 이른바 목적론 또는 결과론이라는 비판을 받아. 응? 실제로 자, 지구 인류 역사상, 지구 역사상 다양하게 생존하고 있었던 생물학적 종이 무조건 생존 경쟁에서 도태돼서 죽었는지는 몰라. 근데 지금 남아있는 종만 갖고 그렇게 판단하는 거지. 그래서 결과론 목적론이라는 비판을 받아. 자, 얘는 결과 중심의 사고야. 반면에 survival of best fit는 뭐야? 가장 잘 적응하는 사람이 살아남는다는 얘기지. 그러면 얘는 결과 중심인데 얘는 과정 중심이야. 어? 응? 자, 얘네들 분석 노트에서 그런 거 설명했니 안 했니? 한번 확인해봐. 그냥 해석만 적었지. 응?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응? 왜냐면 학교 선생님 너희들이 이런 거 보는 거 다 알아. 응? 얘는 결과 중심이고 얘는 과정 중심이야. 요거를 꼭 적어놓으라는 거야. 응? 그래서 밑에 한글 보기가 나오든 함의 추론이 나와도 이거는 결과를 갖고 얘기하는 거야. 지금 살아남은 사람. 쉽게 얘기하면 삼성에 신입사원으로 들어가서, 응? 부장단 사람들이 결과만 보는 거야. 응? 그 사람만 보고 아, 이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라고 평가하는 거야. 반면에 얘는 과정 중심이야. 가장 잘 적응하는 것들이 살아남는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는 결과 목적론이고 얘는 과정 중심이야. 오케이? 자, 봐봐. 그러면서 이 말에서 필자가 자신의 강력한 주장을 했기 때문에 in other words, 동어반복 부연 설명의 전략으로 추가 설명을 하지. 내 말이 맞나 봐. 결과가 아닌 과정 중심인가 봐. 아니나 다를까 여기도 지금 not A but B 구조가 또 나오지. A가 아니고 B다가 보이지. 따라서 얘가 성공이야. Achieving high potential이 성공이지. 성공이라는 것은 또 about 썼지. 뭐에 관한 것이 아니야? 자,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창의력이 있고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영리하고, 쉽게 얘기하면 영리하면 영리하다는 얘기는 성적이 좋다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driven이라는 것은 어떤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성취 동기를, 웬 드라이브가 내몰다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성취 동기를 갖고 있느냐의 여부가 아니라, 자, 이게 잘 봐. 내가 왜 과정 중심이라고 했는지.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잘 connect with가 보이지. 다른 사람들과 연결관계, 인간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고 최종 결과만 보는 게 아니야. 즉 사실은 엄밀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지금 대입도 수시와 정시가 있지. 수능 중심의 정시는 최종 성적 결과만 보지. 반면에 수시를 선호하는 사람들은 과정을 보고 싶어 하는 거야. 응? 무슨 말인지 알겠지? 과정 중심이야. 그러니까 봐봐. 얼마만큼 영리하고 얼마만큼 창의적이고 얼마만큼 성취 동기를 갖고 있는지 그 결과만 갖고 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be able to connect with 주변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연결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contribute 기여할 수 있는지, 응? 조직체 전체의 어떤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benefit from, 자, 뭐를 여기 보이지? 여러분들을 둘러싼 이때 ecosystem은 원래는 환경학이나 생태학에서 생태계지. 근데 사전적 의미의 생태계야, 문맥상 의미야? 문맥상 의미지. 여러분들을 둘러싼 사람들의 주변 환경이지. 그치? 이 ecosystem을 다른 단어로 바꿀 수 있어. 응? 자, 주변 환경으로부터 얼마만큼 잘 이득과 혜택을 보는지. 그러면 인간관계나 관계 중심이거나 아니면 나는 과정 중심이라고 했는데 얘를 관계 중심이라고 볼 수도 있지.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지? 주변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들을 뽑겠다는 거지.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성공은 다시 한번 한 개인이 갖고 있는 창의력이나 영리함이나 성취 동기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인적 유대관계 능력, 그 다음에 조직체에 대한 기여 능력, 주변을 둘러싼 인간관계로부터 얼마만큼 그 인간관계를 활용해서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는지. 그러면 결과 중심이나 개인 중심이 아니라 얘를 결과 또는 개인이라고 봐도 돼. 과정이나 관계 중심으로 비교 대조한 거지. 이해돼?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이게 마지막 문장이네. 그치? 자, 이런 식으로 그 선생님 꼭 부탁하는 게 뭐냐면, 자, 2학년, 3학년 올라가는 과정이잖아. 그러면 본문에 있는 해석만 갖고는 절대 문제 못 풀어. 응? 그러니까 선생님이 오래 가르쳤던 3학년 애들이 이구동성으로 나한테 와서 얘기했던 게 뭐냐면, 어? EBS 교재든 심지어 3월달 첫 모의고사 지문도 한글 보기를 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거야. 한글 해석을 보면. 그런 식으로 영어 공부하면 영어 망해. 응? 물론 이제 뭐 자기가 목표하는 게 뭐 3등급만 나와도 된다고 하면 나는 할 말이 없어. 응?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누차 얘기하지. 절대평가 3등급은 과거 기준으로는 5등급과 똑같아. 왜냐면 작년에 3등급 나온 애들이 45%까지 차지했단 말이야. 그럼 변별력이 없는 거야. 3등급부터는. 오케이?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자, 요 지문은 요 정도까지 하자. 응?